복구 매직입니다. 손상이 3단계로 나눠졌고 고데기로 매일 드라이를 했다고 합니다. 결감도 안 좋고 눅진거리며 푸석함도 심한 모발입니다. 의외로 쉽지 않은 모발. 극손상을 환원 클리닉 후 손상모에 맞게 약처리 시술하고 보습을 주는 반란스 클리닉 후 경화 클리닉 하며 습식 매직했어요. 중화도 보습 중화 시술했습니다. 말리기만 했는데 윤기가 좋네요. 홈케어와 매직 드라이를 심하게 하지 않는다면 유지력은 좋을 거예요. 머리는 일회용이 아닙니다. 항상 노력하는 머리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